네, 문학로드 프로젝트를 안내하고 있는 김을현 시인입니다. 네, 떠나가는 배에 용화, 모란이 피기까지는 영랑, 두 분은 살아생전에도 다정한 우정을 뽐냈는데요. 죽어서까지 나란히 쌍시비로 있습니다. 또 하서로의 주인공 하서 김윤후의 시비가 사직공원 입구에 있습니다. 봄비의 시인 이수복 시비도 종다리와 새싹이 파릇파릇 돋고 있군요. 네, 정말 예, 봄, 여름, 가을, 겨울 어느 때 가도 좋습니다. 조선의 사나이 백호 임제의 시비, 충장공 김덕령의 시비를 비롯해서 이순신의 시비도 사직공원에 있습니다. 네, 천재, 광주의 천재 시인이죠. 박붕우 시인 만나러 광주공원으로 오십시오.